Pending. 형용사. 긴급한, 절박한. 절박한. 2번 미결인. 그러니까 이 문제로 긴급한, urgent. 그래서 이 pending이 동의어로 imminent, impending 이런 것들로 많이 나오죠. 그렇죠?
여기 1번이랑 동의어라고.
In
Impending 할 때 pending이 이거예요?
이건 임박한이고, 임박한이고. 예, 임박한.
아.
그래서 얘네들이랑 동의어로 나온다니까요. 자, 이렇게 형용사다. 그럼 외워야 pending. 그죠? Pending. Missing, lacking. 그죠? 여기 있는 것만 알아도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했습니까?
어? 협상의 결과를 미결인 채로 남겨둔 채 그 회사는 뭐 할 수밖에 없다잖아. Have no choice but 부정사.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뭐 이런 거고요. 자, 이제 B번을 쓴 사람이 있을 거예요. 들어가도 돼요. 맨 앞에 to부정사가 있다면 밑줄이 꺼져 있고 주어 동사라면 얘가 틀릴 확률이 80% 정도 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여기에 밑줄이 꺼져 있다면 아! 뭐부터 해야 돼요? 정말로 얘가 이거를 하는 건지 봐야죠. 얘가 이걸 안 한다면 의미상의 주어 for 플러스 명사를 써줘야죠. 그런데 제일 많이 나온 게 이거죠. To function. 어쩌고 저쩌고. 주어 동사. 사람. 가만히 있어봐. Function 기능에 대해서 뭐 이렇게 해석한다고요. Function 동사로 쓰이죠. Function이 동사로 기능을 하다잖아요. 뭔가가 기능을 하기 위해서 for 명사 이렇게 밑줄 꺼놓고 많이 물어본다. 아니면은 여기다가 of 명사 이렇게 해서 of가 틀린 거로도 나온대요. 그러니까 부사절에서 자, 미결인 채로 남겨두기 위해서 의미상 답은 안 돼요. 들어갈 수는 있지만 의미상 안 되는 거야. 들어갈 수 있다면 그 다음에 의미를 따지라 그랬죠? 자, 조금 더 올려주세요. 아, 자, 형광펜. 주어의 형광펜. 정답은 에세이가 쓰여진 거죠. 2번. 5초 문제라 그랬어. 5초 문제. 자, admitted. PP가 나오고 절이 나올 수 없죠. 그죠? PP가 나오고. look은 자동사예요. PP가 될 수 없죠. To operate. 자, C번은 일단 놔두고요. 큰 빌딩이 speeding down을 할 수가 없어요. 속도를 줄일 수 없죠. 말 자체가 안 돼요. 자, 그럼 이 C번을 한번 봅시다. 컴퓨터를 operation 하기 위해서 전기가 이용 가능하다. 전기라는 게 컴퓨터를 작동시키는 어떤 목적성을 갖는 건 아니죠. 그죠? 전기가 왜 있어요? 컴퓨터 작동하려고요. 작동하려고 말이 안 돼요. 자, 다시 한번 합니다. To 부정사가 아까 잠깐 했는데 얘기를 안 했는데 이렇게 쓰이면 95.8% 목적이에요. 물론 이제 to 부정사가 있고 요거 주어 있고 조동사가 있으면 조건으로도 많이 쓰이죠. To work hard, you will succeed. 너가 성공, 그러니까 만약 너가 열심히 공부한다면 너는 성공할 것이다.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게 이제 3번이 어려웠던 문제라고 좀 보고요. 왜 여러분들이 3번을 3번 쓴 사람? 왜 3번을 쓸지 나는 정확히 알고 있어요. 3번 딱 보는 순간 D, E 안 읽었어요. 그죠?
맞냐?
이게 너무나 많아요. 아니, 그렇게 푸니까 틀리는 거고 앞으로도 계속 보세요. 어? 이게 틀렸다. 맞는 건데. 그죠? 그러면 그 뒷거는 절대 안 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그럴 수밖에 없겠죠. 여유가 없으니까 시간이 압박 때문에 이겨내야 됩니다. 자, 다음에 요것도 이제 confess 자백하다죠. 형광펜. To 전치사.
자백. 자, to가 전치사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럼 어떻게 뭐뭐 하기 위해서 자백하다, 무엇에 대해서 자백하다, 무엇에 대해, 대한 해석해서 말이 되면 to가 전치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랬죠. 그죠? 자, 그럼 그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돼? 명사나 동명사 나와야겠죠. 답은 C번이죠. 아니죠. 자백을 한 게 과거야. 그럼 훔친 거 B죠. 자, 항상 얘기하지만 준동사, 동사가 밑줄이 꺼져 있으면 일단 주어 동사 수일치해야 되는데 준동사에 밑줄이 꺼져 있으면 첫째 뭐 해라? 그 자리가 맞는지, 준동사 자리가 맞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는 시제 확인하고, 세 번째는 태 확인하고, to부정사 쓸 건지 to be pp 쓸 건지 이런 것들. 그지? 다 예전에 정리를 해서 요 정도만 하고 넘어갑니다.
네, D가 되는 이유가 뭐라고요?
쉬어가기니까. 어?
D가 되는 이유가 뭐라고요?
자백은 과거에 했죠.
네.
훔친 건 언제 훔쳤을까?
더 전에.
그렇죠. 이전 시제. 그죠? 이걸 뭐라 그래? 완료동명사 뭐 그러는데. 자, let's go! 영화 보러 갈래? What do you say to죠? 뭐뭐 하는 게 어때? What do you say to? 그럼 이 to가 뭡니까? 전치사죠. Going 써야죠. 빨간 거로 밑줄 그세요. Going to the movie라고 하면 되죠. 자, 여기 빨간 거로 밑줄 거야 돼. To가 전치사라는 얘기야. 근데 what do you say to ing 여러분들이 외웠습니다. 그죠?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뜻이죠. What do you say to ing.
문법 언제까지예요?
조금 더 할 거야. 자, 다음에 12번. 12번. 이제 30분 했는데. 1시간 할 거예요. 자, 또 나왔네요. 또 나왔어. 주어가 뭐 해야 돼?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예요. 무엇에 대해서? 주어는 사람. 답은 B번. 그치? 요건 형광펜 주어 다 끌까? 끌까? 알았어. 형광펜 다 끄세요. 똑같이 합시다. 아, one, 이, high school. 그죠? 그냥 나오는 거죠? 자, 13번.
와우.
재혁아, 답은?
2번.
B번. 그렇죠. 날리는 거죠. 얘는 선행사는 사물이어야죠. 거리 사람이잖아요. 자, 몇 번? 몇 번? 자, 영훈이? B번. To whom 다음에는 무슨 문장이어야 되죠? 완전한 문장이어야죠. D는 loved 다음에 명사가 없는데요. 불완전한 문장인데요. 자, 둘 중 하나입니다. 대영아.
넷.
That? What은 앞에 선행사가 없어야 되죠. 그죠? That. 자, 형광펜 the only. 형광펜 하세요.
어, 이거 전에 한 거 아니야?
자, 만약에 선행사가 사물이라면은요, that을 써도 되고 which를 써도 되고 뭘 써도 상관없어요. 뭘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첫째, 선행사가 부정대명사일 경우, 부정대명사, 뭐 none 이런 것들이죠. 그죠? 뭐, 정해지지 않은 명사. 두 번째, 선행사 앞에 강한 한정이 붙는 경우. 대부분이 뭐였어요? 뭐 최상급 같은 거였죠. 우리 이건 했죠. 프린트 하면서. 그죠? 강한 한정이 붙는 경우. 그래서 뭐 the only 최상급 뭐 이런 것들 많이 나왔고요. 독해할 때도. 자, 그러면 이럴 때는 반드시 that을 씁니까? 아니요. which 써도 돼요. 단지 that을 선호할 뿐이야. which를 쓰면 맞아 틀려? 맞아요. 기억해야 돼. 그러니까 최상급 형용사 나오고 which네 틀렸어. 이러고 뒤에 거 안 읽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문법을 암기를 하니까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단지 that을 선호할 뿐입니다. 알았죠? Which 쓰고 틀린 거 봤는데요? 그런 문제 없어요. 알았죠? Which도 된다는 얘기예요. 세 번째, 선행사가 의문대명사면, 선행사가 의문대명사인 경우, 얘는 무조건 that 써야 돼요. which 안 됩니다. 예를 들어줘야겠죠? 그죠? 우리가 뭐 이런 것도 많이 나와요. That which 이런 것도 많이 나오죠. 그럼 that which가 한마디로 뭡니까? 밑줄 꺼져 있어서 what이에요.
저거 is 다음에 same.
Sane, 제정신인. 제정신인 사람이 그런 일을 할 수 있어? 그래서 우리가 선행사, 부정대명사 이런 것들은 하고 여기에서는 that에 밑줄이 꺼져 있겠죠. which, who which 좀 이상하잖아, 그죠? 그죠? 그래서 that에 밑줄 꺼져 있으면 얘가 맞는 거니까 당황하지 마라 라는 거. 지워도 됩니까?
쌤, 저게 그럼 명사가 사물일 때만 이 세 개가 조건이 만족한다는 거죠?
That하고 which만 썼잖아. 그래서 자, 14번. 자, 대영아, 답은?
저희 13번까지밖에 안 나왔어요.
영은아?
A.
A. 풀었어? 몇 번?
아니,
푸는 사람. 소연이 몇 번 같아요?
B,
B. 예진이?
C,
C.
아니다.
지금 풀잖아. 빨리 빨리. 여기가 절이죠. 절이죠. 뭐 필요해? 두 개의 절이 나오려면 하나의 접속사가 필요하죠. 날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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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와우.
이건 뭡니까? 관계 형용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얘가 관계 형용사예요.
5시 30분을 받는 거죠. 5시 30분이라는 시간에 이러면 돼요. 오케이? 어차피 관계대명사는, 오! 그러면 이렇게 써도 돼요? 상관없죠? 관계대명사라는 것은 뭐예요? 관계사, 즉 접속사의 역할을 하면서 두 문장을 잇는 거죠. 그러면서 대명사의 역할을 하는 거죠. 앞에 있는 명사로 받으면서 뒤에 동사를 쓰게끔 하겠다. 또 다른 절을 이끌겠다라는 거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것만 만족시키면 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형광펜 which에다가만 해둡시다. 안 해놓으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볼 때 안 보고 또 지나가도 기억이 없을 수도 있어. 대영이 어디 보자. 깨끗해요. 너덜너덜해져야 되는데.
지금
어? 아, 깨끗하게 공부해서 계속 계속 보세요.
다른 거
알았지? 하루에 30분씩은 꼭 봐.
네.
자, 뭐 15번.
와.
아, 요거 왜? 왜? No matter what. 형광펜 이렇게 합시다. 그냥 whatever죠. 기억만 되살릴까요? 복합, 관계, 대명사 다음에는 무슨 문? 불완전 문장. 복합, 관계, 형용사 다음에는 명사가 나오겠죠. 얘가 이렇게 꾸며주니까. 다음에는 완전, 그러니까 명사까지 해서 완전한 문장이죠. 그죠? 완전한 문장, 즉 이 명사가 뒤에 들어갈 자리까지 합쳐서. 그지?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뒤에 전치사 완전한 문장이다. 그지? 만약에 복합관계 형용사가 왔어요. whatever, 뭐 whatever 명사. 그죠? 요렇게 꾸며줬다는 얘기야. 그리고 주어, 동사, 명사, 주어, 비동사, 형용사 이렇게 쓰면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어? 복합관계 형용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 아니에요? 얘가 들어갈 자리까지. 그래서 여기 뭐 있어야 돼? 전치사 있어야 되죠. 그죠? 얘가 들어갈 자리까지 합쳐서 완전한 문장이 돼야 된다는 거야.